가느다란 연기가 솟아오릅니다.
태움의 예술, 낙죽. 낙죽은 달군 인두로 대나무 표면을 태워 글씨나 그림을 새겨넣는 기법을 말한다. 뜨거운 열을 품은 인두 끝에서 피어나는 각양각색 무늬는 소박함과 화려함을 넘나들며 죽공예품에 멋을 더한다. 마치 부드러운 붓마냥 대나무 화폭을 자유자재로 오가는 낙죽은 고도의 숙련이 필요한 어려운 기술이며 동시에 참선이 동반되는 인고의 기술이다. 이렇듯 고되고 지난한 작업을 평생의 업으로 삼아온 이들이 있으니 바로 낙죽장이다. 그들에게 낙죽은 인생이었고 운명이었다.
이형진 낙죽장입니다.
방법이 없어요. 계속 하는 수밖에. 날이면 날마다 인두 갖고 놀아야죠. 인두를. 하루에 막 이천 속, 삼천 속 해내니까. 그런 과정을 겪었기 때문에 자유롭게 하죠, 이게. 제가 여, 여, 연필로 그림 그리라고 그 연필로는 못 그립니다. 붓으로도 마찬가지예요. 붓으로도 못 그려요. 근데 인두로는 얼마든지 자신 있게 하죠.
전라남도 무형문화재 제사십사 호 낙죽장 이형진. 전라남도 담양. 담양은 대나무의 고장답게 사시사철 푸른 대나무가 무성한 곳으로 대부분의 마을이 대숲을 품고 있다. 덕분에 담양은 죽공예품과 죽물시장으로 유명세를 떨쳤고 이름난 낙죽장 역시 담양을 터전으로 한 이가 많았다. 낙죽장들은 기능 위주였던 죽공예품들을 일상에 멋을 더하는 아름다운 공예품으로 재탄생시키며 죽공예의 발전을 이끌었다.
전남문화재위원회입니다.
아, 모든 민속자료는 실용적인 도구로 출발하지요. 아, 그래서 숙련도가 높아지고 새로운 기술이 아, 개발되면서 어, 장식성이 가미됩니다. 바로 민속공예품으로 발전하게 되는 것이죠. 아, 우리나라에서는 십팔 세기 후반 아, 이 지방의 장시가 활발하게 열리고 어, 화폐 경제가 아, 발달하면서 민간 수공업이 크게 발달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죽쇠 공예품에도 아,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아, 말하자면 합죽선과 같이 고급화된 제품이 아, 예, 나오게 되고, 아, 중앙관청이나 왕실에 납품하던 아, 관영 공장, 즉 경공장에서 만들던 제품들을 아, 지방에서 또 만들게 되고, 어, 또 새로운, 이전에 없었던 새로운 에, 기술이 탄생하게 됩니다. 아, 그 하나가 바로 낙죽입니다. 이 대나무 장식 기술인 음, 낙죽이 발달하면서 그동안에 밋밋했던 아, 이런 제품들의 장식성을 훨씬 아, 가미해서 높은 아, 가치를 추구하게 됩니다. 아, 대표적으로 아, 남성의 전용 기물인 부채, 여성의 전용, 전용 기물인 아, 참빗, 아, 이런 것들이 훨씬 고급스럽고 어, 예술성 있는 작품으로 어, 만들어지게 됐습니다.
낙죽에 필요한 도구는 화로와 인두, 그리고 쇠줄과 인두털이, 부집게와 인두방석 등이 필요한데 인두는 보통 두 개를 번갈아가며 사용한다. 참숯이나 참나무 장작을 이용해 화롯불을 준비하는 것으로 시작되는 낙죽. 이때 화로의 불은 활활 타오르기보다는 인두의 끝을 살갑게 달굴 정도의 열기를 오랜 시간 유지시키는 것이 중요한데, 그리고자 하는 문양의 종류에 따라 인두의 열을 달리하여 평범한 대나무에 새로운 숨결을 불어넣는다.
이형진 낙죽장입니다.
어떤 대나무로 관련 만들어진 모든 물건에 대해서 약간의 이제 포인트를 줘서 이게 무늬를 새긴다든가 글씨를 새긴다든가 해서 좀 화장을 해주는, 이 돋보이게 해주는 그 역할입니다. 낙죽이. 특히 저 이 대나무 표면은 이 물감도 먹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먹물도 먹지 않기 때문에 멋을 부릴 수가 없어요. 유독 이제 인두로 태워서 문양에 새겼을 때 그 멋스러움이 나타나거든요.
미끈하고 둥근 대나무 표면에 새겨야 하는 낙죽의 문양은 사물의 특징을 간결하면서도 아름답게 표현하는 것이 핵심이다.
어떤 구성 요소가 없이 어떤 그 뭐 수묵화라든가 이런 이제 산수화라든가 이런, 이런 개념이 아니라 그 문양의 그 특징만 잡아서 주로 새기게 됩니다. 그래서 주로 그냥 꽃 문양이 많이 새겨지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더해진 다음에 십장생도 중에서도 십장생이 전부 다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약간의 그 구름 문양하고 물결 모양이라든가 그 이제 그걸 특징만 잡아서 약간의 그 표현만 해주면 그걸로 끝이에요. 어떤
우리나라 최초의 낙죽장 기능 보유자였던 고 이동현 선생. 그와의 만남은 이형진 낙죽 인생의 시작이었다.
이형진 낙죽장의 말입니다.
제가 칠십이 년도에 이 낙죽을 배우게 됐는데요. 제가 열여섯 살 때입니다. 열여섯 살 때인데, 제가 학교 다닐 때 이제 그림에 좀 수업 시간에도 만화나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 어떻게 보면 이 시골이잖아요. 담양이라는 이 고을이. 그러니까 소문이 나잖아요. 이제 이거 배우는 사람이 없으니까 예, 이게 맥이 끊어지면 안 되겠다 싶으시니까 선생님께서 저희 오셔가지고 이 낙죽을 배워보지 않겠느냐.
열여섯 살 어린 나이에 시작한 낙죽이 인생의 희노애락을 함께하는 업이 되기까지. 또 소년 이형진이 낙죽장 이형진으로 성장하기까지. 그저 낙죽만 보고 달린 외길 인생이었다.
고 이동현 씨의 손녀입니다.
되게 그래도 열심히 했고 책을 구해서 보고 할아버지가 다루지 않았던 그런 다른 종류의 것도 갖다가 공예자재는 출품하려 한다고 연구하고 새로운 것을 계속 연구를 했어요. 굉장히 끈기 있었고 노력하, 노력하는 그런 사람.
이형진 씨의 작품을 보면 어, 남성들의 기물에는 어, 송죽이나 운악 같은 어, 남성 문양을, 어, 여성 기물에는 화조도나 꽃과 같이 여성적인 문양을 표현했습니다. 아, 특히 합죽선에 자주 등장하는 어, 박쥐 문양은 어, 그의 특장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말하자면 선이 날렵하고 어, 깔끔하면서도 어, 박쥐가 아, 살아서 날아가는 듯한 그런 생동감 있게 그리는 것이 어, 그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원하는 문양을 내려면 무엇보다 인두의 열기를 다룰 줄 알아야 하는데 이는 오직 수천 수만 번의 경험밖에 답이 없다.
이형진 낙죽장의 말입니다.
인두에 열 달궈진 그 온도를 어떻게 눈으로 봐서는 어떻게 체득이 안 되고, 열, 저, 오랜 경험에 의해서 느낌이 오죠. 인두로 태우면서 문양을 새기기 때문에 탄 부, 인두가 지나간 부분, 그러면 까만 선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까만 선이 나왔는데 이게 저 대나무 그 자체가 가지고 있는 그 매끄러운 맛이 날라갔다든가 하면은 그 인두 지나간 부분이 어떻게 보면 표면이 사라졌다고 볼 수 있어요. 이게 너무 새까맣게 타도 그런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그거를 얼마만큼 잘 조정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표면이 매끄러운 맛이 날아가지 않고 그대로 살려 있을 때 그 낙죽의 묘미가 거기서 나옵니다.
흔히 접부채라고 불리는 접선은 고려에서 발명해 중국에서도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는데 접어서 손에 쥐고 다닌다 하여 쥘부채라고도 한다. 또 접선은 주로 일반 서민들이 사용하는 만큼 시장에서 쉽게 구할 수 있었기 때문에 시장부채 또는 막부채라고도 불렸다. 대나무의 속대를 이용해 만드는 부채인데 낙죽은 대나무의 겉대에 하는지 속대에 하는지에 따라 그 표현과 느낌의 차이가 크다. 속대는 겉대에 비해 무르기 때문에 섬세한 맛이 떨어진다. 그래서 가는 선보다는 굵은 선 위주의 문양을 많이 새기는데 밋밋함을 지운다 하여 거시랑 낙죽이라고 했다. 부채살마다 문양이 똑같이 새겨져야 하기 때문에 종이를 붙인 상태에서는 작업이 힘들다. 합죽선은 속대를 사용하는 접선과 달리 대나무의 겉대를 사용한다. 겉대의 표면을 얇게 깎은 다음 두 개의 살을 맞붙여서 살 하나를 만든다고 해서 합죽선이라고 불렀는데 사대부들의 생활 필수품이자 멋과 풍류의 상징이었다. 때문에 합죽선의 맨 처음과 마지막에 쓰이는 변죽은 대나무 표면의 질감을 고스란히 살리되 낙죽의 문양은 고급스러워야 했다. 평평하게 깎은 가운데 부분의 부채살에는 모두 같은 문양을 새겨 통일감을 줬는데 대표적인 문양이 박쥐 문양이다. 수십 개의 부채살에 새겨진 박쥐의 모양이 똑같아야 하는 것은 기본이었고 양쪽으로 붙여놓은 부채살이 뒤틀리지 않도록 인두의 열기 또한 섬세하게 다뤄야 했다. 이는 낙죽 솜씨가 합죽선의 품질을 결정할 뿐 아니라 주인의 품격까지 가늠할 수 있을 만큼 중요했기 때문이다.
살아있는 듯 생생하게 새겨져야 하는 문양과 미세한 뒤틀림도 없어야 하는 작업. 이는 수십 년 경력에 숙련된 낙죽장들에게도 결코 만만치 않은 어려운 작업이었다.
이형진 낙죽장의 말입니다.
부채 이렇게 쫙 펼쳤을 때 안에 이 살에 문양들을 이제 새겼을 때, 인두로 새겼을 때 일정한 크기로 해서 이거 이제 한 변주까지 하면은 약 사십 살인데 이 사십 마리가 박쥐 문양이 일률적으로 정교하게 그려낼 정도 실력이 있어야 그려내지. 이 한 마리 그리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근데 이 많은 살에 똑같은 크기로 옮겨 그린다는 것이 힘들죠, 이게.
언젠가부터 선비들의 체면과 권위의 상징으로 여겨지게 된 합죽선. 사대부들은 겨울에도 합죽선을 들고 다니며 찬바람이나 먼지를 막았으며 시조를 읊을 때 장단을 맞췄다. 이렇듯 합죽선이 무더위를 쫓는 도구를 넘어 격조 높은 화폭이자 멋스러운 소품 역할까지 해낼 수 있었던 것은 낙죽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다. 선비들이 즐겨 사용했던 붓통이나 필통에도 낙죽은 많이 이용됐다. 둥근 대나무통을 돌려가며 그림을 완성시켜야 하기 때문에 평평하게 깎아놓은 대나무에 하는 낙죽보다 신경 써야 할 것들이 많은 작업이다. 인두가 뜨겁게 달궈져 있을 때는 뼈대를 그리고 인두가 좀 식었다 싶으면 질감을 넣는데 단 한 번의 실수로도 작품을 망칠 수 있기 때문에 작업 내내 집중하고 또 집중해야 한다. 또 필통에 들어가는 문양으로는 선비의 기개와 풍류에 어울리는 사군자나 십장생도 등이 많았는데 무병장수를 향한 바람부터 명예와 출세를 위한 기원까지 모두 담겨 있다. 대숲에 날아든 새를 그려넣어 좋은 소식이 있기를 고대했던 마음. 그 간절한 마음까지 오롯이 담아내고 싶은 작업이 낙죽이다. 사용하는 이의 마음을 헤아려 드리고 또 드리는 정성. 낙죽은 결국 그렇게 간절한 정성으로 완성된다.
장인의 손을 통해 다시금 새롭게 부여받은 생명. 낙죽이란 화려한 옷을 입은 대나무는 독특한 멋을 품은 공예품으로 재탄생했고, 대나무 위에 펼쳐진 장인의 열정은 작품보다 뜨겁고 아름답다. 인두로 태우지만 대나무의 매끄러운 표면이 그대로 살아있어야 하는 고난이도의 작업, 낙죽. 인두의 온도와 누르는 힘에 따라 문양의 색깔이 달라지기 때문에 너무 뜨거워도 또 너무 식어도 안 되는 섬세하고 어려운 작업이다. 그래서 인두가 한껏 달궈졌을 때는 끝으로 세워서 낙을 치고, 약간 식었을 때는 비스듬히 눕혀서 낙을 친다. 인두의 열을 달리해가며 문양의 질감을 표현하는 것이다. 옅음과 짙음, 또 성김과 고음으로 모든 것을 표현해야 하는 낙죽은 고도의 경험과 집중력이 필요한 기술인 것이다. 특히 참빗의 낙죽은 보기보다는 상당히 까다로운 작업 기술을 요한다. 뜨거운 인두의 열 때문에 얇고 가는 빗살의 방향이 틀어지거나 빗살끼리 달라붙을 염려가 크기 때문이다. 그래서 참빗에 낙을 칠 때는 빗살을 붙이기 전 참빗의 등뼈라고 불리는 가운데 등대 부분에 문양을 그려넣은 다음 빗살을 붙였다. 하지만 이형진 낙죽장은 이미 완성된 참빗에 낙죽을 하는 것이 가능했다. 그의 인두는 실처럼 가는 참빗살 한 개조차 건드리지 않을 만큼 유려하고 섬세하게 움직였다. 뜨거운 열기에 흔적 따윈 찾아볼 수 없는 가지런한 참빗, 살과 낙죽. 그렇게 낙죽은 곁에 두고 즐겨 쓰는 물건에 멋을 더하는 방법으로 발전해왔다. 방구부채의 자루로 사용됐던 대나무의 뿌리에도 낙죽으로 멋을 냈다. 주로 집안에서 부녀자들이 사용했던 방구부채는 그 모양이 둥글어 방구부채로 불렸는데, 바람을 일으키는 부채 본연의 용도 외에도 다양한 쓰임새를 가진 실용품이었다. 곧게 뻗은 줄기를 택하기보다는 구부러진 대나무의 뿌리를 취해 예술적 가치를 더했던 낙죽. 수려한 한 폭 그림과는 또 다른 특유의 멋이 담겨 있다.
낙화는 기법에 있어서는 낙죽과 큰 차이가 없으나 그 소재가 종이나 나무, 또 박, 가죽, 천 등 매우 다양한데 담양 지역에서 말하는 낙화는 보통 종이에 그리는 것을 의미한다. 때문에 담양에서 낙죽을 한다고 하면 낙화를 할 정도까지는 해야 한다고 충고한다. 그래서 낙화는 낙죽이 최고 경지에 이르렀을 때 가능하다. 또 낙죽은 기존의 작품에 창작성을 더하는 부수적인 작업이어서 공예적 요소가 강한 반면 낙화는 온전히 그 자체로 작품이 완성되는 독립적인 영역이라 회화적 요소가 강하다고 하겠다. 빼어나게 화려하진 않지만 오묘한 매력으로 보는 이의 마음을 빼앗는 낙죽. 미술을 전공했지만 낙죽을 전혀 알지 못했다는 전소민 이수자. 우연한 기회에 스승 이형진 낙죽장의 작품을 접하게 되었고 그동안 본 적 없는 기법에 놀라 낙죽의 세계에 입문했다.
기능이수자입니다.
선의 단정함과 색깔의 오묘함이 있고 또 그 어떤 회화 기법에서도 없는 그 알 수 없는 오묘한 매력, 사람을 끌어당기는 매력이 있는 기법입니다. 어, 선생님의 작품이 더더군다나 다른 낙죽에서 볼 수 없는 깔끔함이 있어서 그 매력, 그 매력은 작품을 보시면 더더욱 매력을 느끼실 거라 생각합니다.
생을 마감하는 그 순간까지 낙죽에 대한 열정을 불태웠던 이동현 낙죽장. 그리고 스승의 가르침을 평생에 걸쳐 실천하고 있는 이형진 낙죽장. 온전히 홀로 견디며 닦아야 하는 외길 인생이 더디고 힘들었지만 전통 방식 그대로를 지키고자 한결같은 마음으로 채워온 시간인 것이다. 낙죽을 향한 지고지순한 고집. 낙죽장으로의 삶이 아름다운 이유다.
이형진 낙죽장입니다.
낙죽을 해오, 해오면서 하는 과정은 힘든데 이게 약간의 문양을 새겨서 섬세하게 했을 때 이제 완성해놓고 보면은 그 맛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게 매력이죠. 다른 건 없습니다. 이, 이 인두로 표현해 낼 수 있다는 거, 그 자체가 이제 매력이죠. 이게 공간이 넓으면
죽공예품의 인기가 좋았던 시절엔 하루 낙을 치면 삼 일을 놀고도 남았을 만큼 호황이었다.
그 점도 필요하고 딱 좁거든. 어. 아니, 이제 이거 좁으니까 그냥
하지만 낙죽장은 현재 수요가 줄어 관광지에서나 겨우 맥을 유지하고 있는 실정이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고 말아요. 아, 내려가도 되고,
무형문화재로 지정해 전통 공예기술을 전승 보호하고 있지만 죽공예품의 수요가 줄어들면서 낙죽 또한 설 자리가 사라지고 있다.
올 수 있는 공간을 잡는 거예요. 살과 살 사이에. 예, 봐요.
이형진 낙죽장의 바람입니다.
시대가 그래서 어쩐지 몰라도 이게 점점 만드신 분들이 그만두니까, 어, 제가 할 수 있는 낙주의 그 문양을 새길 수 있는 부분도 많이 사라지니까 그것이 안타까운 거예요. 이제 바라는 것이 있다면은 다시 이제 옛날처럼 어떤 대나무에는 공예가 다시 이제 한, 한 번에 저 부흥기가 와서 여러 가지로 이 쓰임이 있으면 좋겠다, 그런 바람을 갖고 있죠.
접었다 폈다 하는 접부채는 아, 십일 세기에 고려에서 발달했습니다. 아, 당시까지는 아, 그러한 부채가 없었기 때문에 이 부채가 중국에 알려지자 아, 선풍적인 인기를 얻었고 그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아, 그로부터 약 육백 년 후에 아, 합죽선이 출현하게 됩니다. 아, 피죽 두 개를 합쳐서 어, 이렇게 만든 합죽선은 굉장한 고급품이었습니다. 아, 거기에다가 동시대에 에, 이 나온, 아, 대나무 장식 기술, 아, 즉 낙죽이 합죽선의 접목이 됩니다. 아, 그래서, 어, 그 장식성을 배가하게 되고, 어, 이것이 바로 세계적인 명품으로, 아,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됐습니다. 아, 만약에 낙죽이 이 접목이 되지 않았더라면 합죽선이 세계적인 명품이 되었을까 하는 의아심도 듭니다. 아, 이렇듯, 아, 낙죽은, 아, 단순한 손재주가 아닌, 아, 우리 고유의, 에, 아주 귀중한 문화유산이기 때문에, 아, 대대로 전승 발전시켜야 할 분야라고 생각합니다.
뜨거운 마음을 대나무에 새기며 평생을 낙죽에 바친 장인 낙죽장 이형진. 그의 손길이 스치고 나면 대나무에서 꽃이 피어나고 새가 날아들며 숲이 펼쳐진다. 그렇게 대나무와 만나 예술로 승화되는 작업, 낙죽.
낙죽은 옛 사람들이 품었던 소박한 삶의 미학이 담긴 아름답고 소중한 우리의 전통 예술이다.